네, 죄송합니다. 그 뭐 좀 여쭤보고 자문 좀 구하려는데요.
네.
예, 서울에 살고 있는데요. 제가 지금 32살, 동생이 30인데 그 동생 사건이 정신장애 상급인데요, 동생이.
네.
네, 그게 무슨 저희 동네 뭐 여자 이제 좀 나이가 어린 여자 15 정도 된 여자 있는데 그 애가 이렇게 길을 물어본다고 애가 했는데 그쪽에서 그 뭐 돈을 노리고 신고를 해 가지고 1심에서 처음에 뭐 검찰청에서 무혐의가 나왔다가 좀 복잡하게 그게 뭐 계속 또 신고를 해서 그쪽 여자하고 부모님이 그쪽에 뭐 돈을 노리고 신고를 처음에 했었는데 그리고 집행유예가 나왔거든요.
네. 네.
그래 처음에 뭐 만치지 않았는데 처음에 뭐 안으려 했다 뭐 넘어뜨렸다 했다 진술이 번복이 돼서 네.
아.
그 좀 복잡하게 해서 예 동생이 좀 그 정신이 오락가락하니까 법원에서 아무래도 정신장애가 있으니까 남동생 말도 좀 안 믿고 여자 쪽에서 진술이 번복돼도 다시 일관된다 이렇게 해서 집행유예가 그 검사가 구형 3년 했는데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 나왔는데 그걸 또 검사가 또 항소를 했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 가지고 이런 경우는 보통은 무조건 1심에서는 국선을 썼는데 무조건 사선 쓰는 게 나은 건지 어찌 될지 몰라서. 이게 선임이 되면 그냥 바로 취소한다고 얘기하면 되나요? 전에 두 번째 지금 국선 변호사님한테.
그쵸. 예.
그
그건 사임하겠다고 말씀드리면 되거든요.
예.
그래 가지고 이게 사무장님이 아까 똑같은 얘기지만 얘기 계속 왔다 갔다 장난치니까 그분이 올 때 그런 식으로 만일에 최악의 상황 왔으면은 변호사님이 재판에도 막 안 나오고 이러나요? 저런 그런 회사는. 예.
재판에 나오긴 나와야 출석은 해야죠.
아 하는데 이게 뭐 제대로 그 검토를 모르겠네요 아예.
네. 내용을 모르고 넣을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.
그 얘기도 아 예. 큰일 날 뻔했네. 예.
네.
아 예 알겠습니다. 그렇게 예 알겠습니다.
네네.
내일 뵙겠습니다.
그 몇 시쯤 오시나요?
예. 한 11:00 에 들려도 될까요? 예 12:00 에 점심시간인가요?
네네.
예.
네.
예 주민증 들고 오면 되나요? 예.
네.
아 예 알겠습니다. 예.
네.